이 영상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 중심의 회계와 세무실무를 공부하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9번째 시간 가지급금 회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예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조세심판 2020부 1593 사례와 심사소득 2020-1 사례, 그 다음에 특허 관련 그 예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심 2020 부 1593 이 사례를 한번 살펴볼 텐데, 우리가 이러한 사례들을 공부할 때는 어떤 결과치만 보고 아 이렇게 됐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예규를 전체를 출력을 합니다. 출력을 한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납세자가 어떤 주장을 하는지, 그러니까 근거는 어떤 식으로 근거를 해서 어떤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처분청은 어떤 근거로 세금을 부과했는지 이런 부분. 그래서 이거를 판단하는 주체는 어떤 근거로 이렇게 판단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아주 심도 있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시고 그런 논리들을 한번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과연 어떤 식으로 운용을 했을 때 납세자에게 유리한 판결을 유도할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을 연구를 하셔야 돼요. 자, A라는 법인이 있어요. A라는 법인이 있는데 이 법인의 대표이사가 지배주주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주식을 가지고 있어요. 거의 80% 이상 주식을 가지고 있는 대표이사 주주인데, 이 대표이사 주주가 그 배우자에게 주식을 380주를 증여를 합니다. 380주를 증여를 하는데, 우리가 이 A법인은 비상장법인이에요. 비상장. 비상장법인은 시가가 없잖아요. 상장법인은 보통 우리가 그 시가가 있어요. 우리가 주식을 거래하는 그 시가가 있죠. 그래서 비상장법인은 어떤 식으로 그러면 시가를 산정을 하느냐. 상속 및 증여세법에 보면 주식을 평가하는 그 규정이 있습니다. 그 규정대로 주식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 주식 평가를 했는데 그 주식 평가액이 380주가 5억 9천만 원이었어요. 5억 9천만 원. 자, 그러면 대표이사가 배우자에게 증여를 했을 때 우리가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증여세 신고를 해야 하는데 증여가액이 5억 9천이에요. 5억 9천. 그런데 배우자 공제가 6억이에요. 6억. 그래서 어때요? 이거 증여세 과세표준은 없잖아요. 지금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그래서 증여세는 0이 돼요. 그래서 이때 증여할 때 증여세는 0이 나옵니다. 0이. 자, 이때 A법인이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해요. 목적이 소각 목적이에요. 소각. 자, 우리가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할 때 목적이 소각 목적이면 의제배당으로 봐요. 의제배당으로 보고 이거는 뭐예요? 종합소득세 합산신고를 합니다. 종합소득세로. 배당소득이기 때문에. 자, 매각 목적이다. 그러면 이거는 양도소득세로 봐요. 양도소득. 즉 만약 A법인이 자기 주식을 취득할 때 매각 목적이다 하면은 배우자가 A법인한테 양도소득으로 봐요. 양도소득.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는 뭐냐면 소각 목적이기 때문에 뭐예요? 배당소득으로 보죠. 배당소득. 배당소득은 뭐예요? 배당소득은 어떤 식으로 계산하냐면, 자, 법인이 취득한 금액, 취득 금액에서 이 배우자가 취득한 금액을 빼는 거예요. 자, 법인이 취득한 금액이 시가로 취득하기 때문에 시가는 5억 9천이잖아요. 5억 9천. 근데 배우자도 증여를 받은 금액 5억 9천이 취득 금액이에요. 그러면 배당소득 금액은 0이 돼요. 그래서 배당소득세도 0으로 신고하는 거죠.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배우자는 뭐예요? 세금을 안 내는 거죠. 그렇죠. 0으로 신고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 주주가 이 대표이사가 증여할 때도 세금도 없고, 배우자가 그 A법인이 자사주를 취득했을 때 배우자 배당소득세도 0이고, 만약 이게 매각 목적이다. 매각 목적도 마찬가지죠. 이게 양도소득세도 5억 9천, 양도금액이 5억 9천이잖아요. 그렇죠? 자, 배우자가 취득한 금액이 증여금액이죠. 5억 9천. 만약 매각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양도소득세 0으로 신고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다음에 자, 자기 주식을 취득하잖아요. 5억 금액 이쪽으로 배우자한테 5억 9천만 원을 현금을 주겠죠. 현금을 줬어요. 배우자는. 그래서 배우자는 5억 9천만 원이 현금이 생겼죠. 이 현금을 대표이사한테 빌려줍니다. 금전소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서 빌려줘요. 5억 9천을 빌려줍니다. 증여를 해도 상관없잖아. 증여를 해도 증여세는 없죠. 굳이 뭐 빌려줄 필요 없이 증여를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그리고 이 대표이사는 이 5억 9천을 가지고 법인한테 그 가지급금을 갚습니다. 가지급금 상환을 합니다. 그러면 자, A법인에 만약 가지급금이 대표이사가 가지급금이 뭐 8억 정도 있었다. 그러면 5억 9천은 상환하기 때문에 어때요? 한 2억 1천 정도만 남는 거죠. 그래서 가지급금을 이제 A법인 입장에서 회수하는 하나의 사례인데, 자, 그러면 처분청에서 어떻게 하냐?
세무서에서는 이 부분이 뭐냐면 국세기본법 14조 3항에 따라서 즉 제3자를 통한, 즉 배우자를 통한 어떤 간접적인 방법, 그 다음에 이 둘 이상의 행위나 거래를 거치는 방법으로 조세를 아주 부당하게 감소했다로 봐서 이것을 뭐냐면 이 거래를 부당행위 계산으로 봐요. 부당행위 계산. 행위 계산으로 보고 이것을 부인을 합니다. 이 거래를 부인을 해요. 그래서 이 증여를 부인을 합니다. 이 거래를 부인을 해서 뭐냐면, 자, 의제배당, 소각이기 때문에 의제배당이잖아요. 의제배당이니까, 자, A법인이 자기 주식을 취득한 금액 5억 9천인데 원래 배우자가 증여로 취득한 금액을 이쪽에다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 이걸 부인하기 때문에 이 대표이사가 처음에 취득했던 이 금액을 이쪽에 씁니다. 그래서 보통 액면가액으로 보통 대표이사가 좀 설립할 때 보통 이 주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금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쵸? 5천원으로 하면 세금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5억 9천에서 5천원 곱하기 뭐 380주 하면 세금이 의제배당으로 보고 종합소득세 합산과세를 하는 거죠. 종합소득세 합산과세를 하기 때문에 세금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예요? 세금을 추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납세자가 조세심판원에 이런 심사 청구를 한 거죠. 심판 청구를 한 거죠. 심판 청구를. 그래서 졌어요. 결론적으로는 졌습니다. 이런 부분 졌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또 하나 사례가 또 있어요. 심사소득. 이건 심사청구인데 심사소득 2020-1번 사례인데, 이거는 뭐냐면, 자, 비법인이 있는데 총 발행 주식수가 5만 주예요. 5만 주고, 그리고 주주 1은 뭐냐면 대표이사예요. 대표이사고 주주 2는 뭐예요? 배우자, 이 대표이사의 배우자예요. 그래서 남편이 대표이사고 배우자가 부인이 또 주주예요. 같이 동일하게. 이거를 뭐냐면 서로 남편은 부인한테 1만 주를 증여합니다. 또 부인도 남편한테 또 1만 주를 증여합니다. 이건 교차 증여를 하는 게 서로 교차 증여. 그래서 이건 비상장 주식이에요. 비상장.
비상장 주식은 시가가 없잖아요. 그래서 상증법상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한 주당 평가액이 55,239. 그래서 1만 주기 때문에 5억 5천이잖아요. 5억 5천. 그래서 증여가액이 뭐예요? 증여가액이 5억 5천. 5억 5천이에요. 5억 5천. 근데 배우자 공제가 6억이잖아요. 6억. 그래서 증여세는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5억 5천이고 배우자 공제가 6억이에요. 여기도 증여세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비법인이 자기 주식을 소각 목적으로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도 1만 주를 취득을 하고 여기도 1만 주를 취득을 합니다. 자, 소각 목적이기 때문에 배당소득이 나오죠. 배당소득을 그래서 5억 5천2백, 취득금액이 이 평가금액이니까 거기다가 이 취득금액은 뭐예요? 처음에 이 증여가액 5억 5천2백, 3억 9천. 그래서 배당소득금액 0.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증여가액. 그래서 0 배당소득금액. 그래서 증여세도 없고 종합소득세도 납부하지 않는, 그래서 세금이 한 푼도 안 내는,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서 지금 이 진행을 했죠. 근데 처분청에서는 똑같이 판단을 합니다. 조세심판원 판단하고 동일하게 뭐예요? 어떤 판단을 하냐면 국세기본법 14조 3항에 따라서 부부가 발행법인의 주식을 교차 증여받아 발행법인에 양도하고 바로 감자가 이루어진 경우 의제배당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감자 대가에서 차감하는 취득가액은 증여재산가액이 아닌 그 주식의 당초 취득가액. 그러니까 증여재산가액이 아니라 증여받은 재산가액이 아니라 이 남편이 이 거래, 교차 증여, 이 증여 거래를 부당행위 계산으로 보고 부인을 하고 당초 취득가액, 그러니까 처음에 설립할 때 액면가액으로 취득했으면 이 액면가액으로 취득가액으로 보고 배당소득 금액을 판단하겠다 이거예요. 배우자도 마찬가지죠. 이 증여한 가액을 부인을 하고 당초에 즉 액면가액으로 취득했으면 이 액면가액으로 배당소득을 판단하겠다. 액면가액으로 배당소득을 판단하겠다. 그래서 근로소득과 종합소득세 합산신고를 하겠다 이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런 이제 예규들이 나오니까 이제 논란의 소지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번에 소득세법에서 이런 게 신설이 됐어요. 87조에 13이 신설이 됐는데 뭐냐면 주식을 배우자에게 증여한 후에 1년 이내 양도할 때에는 당초 증여자의 취득가액으로 소득금액을 계산하여 종합소득과 양도소득과 분리하여 금융투자소득으로 과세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냐면 주식을 배우자한테 이렇게 증여를 해요. 증여하고 또 이게 배우자가 1년 이내에 뭐 법인에게 양도하든 타인에게 양도하든 양도를 하면 금융투자소득으로 분리과세를 하는데, 이 취득가액은 뭐냐면 당초 취득가액, 즉 증여하고 그럼 증여가액으로 평가금액으로 취득가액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양도금액 있잖아요. 양도금액에서 1년 이내에 증여를 하면 이 양도금액이 나오면 이 취득금액을 이 증여가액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당초 남편이 취득했던 그 액면가의 그 취득금액으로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소득세법이 신설이 됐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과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했으면 좋겠냐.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이 법이 나왔기 때문에 1년 이후에 증여하고 1년 이후에 만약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한다면 이 거래가 부인당할 확률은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 법이 나왔기 때문에 이 법이 1년 이후에 만약 한다면 1년 이내에 하면 뭐예요? 증여자의 취득가액으로 하겠지만 1년 이후에 한다면 이거 인정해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 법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떤 그림을 할 때 1년 이내에 증여라고 1년 이내에 자기 주식 취득을 하면 이 법인 물론 이제 그때 1년 이후에 평가를 다시 하겠죠. 평가를 해서 그 평가 금액과 이때 증여할 때 평가 금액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세금을 내더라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때 자기 주식 취득할 때 현금이 들어오죠. 5억 5천이 여기도 들어와요. 그래서 서로 주식 매각 대금으로 가지급금을 상환을 하는 거죠. 이렇게 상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지급금을 좀 상환을 하는 그런 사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읽어보시고, 또 이런 법이 나왔기 때문에 한 1년 이후에 만약 이 비슷한 사례들을 1년 이후로 이렇게 증여를 한다면, 증여 후 1년 이후로 자기 주식 취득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조심할 게 뭐냐면, 우리가 자기 주식 같은 경우는 상법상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그 상법상 절차가 있어요. 상법상 절차를 이거를 정확하게 지켜야 돼요. 이 시간에는 제가 뭐 자기 주식 뭐 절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특별히 하지 않을 거예요. 나중에 자본 파트에서 자기 주식을 할 때 이 상법상 절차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러한 절차를 지켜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자기 주식을 할 때 균등하게 취득을 해야 돼요. 지분 비율대로.
우리가 상장회사 같은 경우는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하잖아요. 자기 공시를 한단 말이죠. 공시를 하기 때문에 자기가 난 자기 주식 이 회사한테 팔지 않을 거야. 포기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부분도 있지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도 포기가 가능해요. 그러면 다시 이제 그런 절차들을 따라서 진행을 해야 돼요. 이런 부분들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주세요. 있다는 것 정도만. 자, 또 자기 주식을 또 회수하는 그런 사례 중에서 많이 이용하는 게 지금 특허권이에요. 특허권. 이 특허권을 많이 이용하는데 부산지법 2019 구합 21246, 조심 2021 중 5853, 조심 2021 중 3143. 지금 대부분의 사례들이 대부분 대표이사가 졌어요. 다 패소한 거예요. 이건 기각. 뭐냐면, 자, 어떤 식이냐면 법인이 있고 이제 대표이사가 있는데 대표이사 명의의 특허권이 있어요. 그럼 이게 감정평가를 합니다. 높은 가격에. 또 이제 우리가 이제 감정평가사들하고 평가를 할 때 감정평가사 협의를 많이 하죠. 높은 가격에 우리가 토지 재평가를 할 때에도 감정평가사들한테 대충 이 정도 금액을 우리가 목표하는 타겟 금액 이 정도니까 좀 평가를 좀 잘 해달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특허권 같은 경우도 감정평가에서 높은 가격 평가를 하고 특허권을 양도를 합니다. 자, 현금이 들어오겠죠? 이 현금을 가지고 가지급금을 상환을 합니다. 이때 이거를 대부분 특허권 양도 이 부분을 뭐예요? 대부분 납세자가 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 특허권 양도 거래를 조세 부담을 부당히 감소시킨 부당 행위로 봐서 이 거래를 부인하겠다는 거예요. 부인. 자, 특허권을 갖다가 15억에 법인이 취득을 했어요. 15억에 취득을 하고, 그래서 현금이 15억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가지급금을 15억을 상환을 해요. 이 법인의 이제 뭐 가지급 대표이사가 법인으로부터 가진 가지급금이 한 30억 정도 있다. 그 중에서 15억을 상환을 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 특허권 취득가액 15억을 이건 부당이익 계산으로 봐서 부인을 하기 때문에 이 특허권 이 자산을 없애는 거예요. 손금 산입을 해서 자산을 없애버려요. 이 자산이 아니다. 그래서 특허권 15억 마이너스 유보. 그 다음에 이 손금 산입, 이 손금은 아니잖아요. 그쵸? 손금은 아니기 때문에 이 그대로 또 손금 불산입을 해요. 동일하게. 그 다음에 이거를 뭐냐면 가지급금으로 보고 15억을 상해 처리를 해서 이건 뭐예요? 대표자의 뭐예요? 급여와 합산 신고를 해야 돼요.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연말정산할 때 합산신고를 해서 뭐예요? 다시 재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인정이자 계산한 게 있죠. 4천. 이것도 입금산입 가지입금 인정이자 4천만 원 상해 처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잘못하면 이거 상당히 상해 처리가 되기 때문에 심각해요. 대부분이 어떤 논리로 다 부인을 하냐면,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이 발명이라는 게 상당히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발명에 대한 기본적인 과제와 아이디어만 제공하였거나 뭐 연구자를 일반적으로 관리하였거나 연구자의 지시로 데이터의 정리와 실험만을 하였거나 또는 자금 설비 등을 제공하여 발명의 완성을 후원 위탁하였을 뿐인 정도에 그치지 않고 만약 여기까지만 그쳤다면 거의 이 특허 발명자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즉 발명의 기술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착상을 새롭게 제시, 부각, 보완한 자 또는 실험 등을 통하여 새로운 착상을 구체화한 자, 발명의 목적 및 효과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수단과 방법 제공 또는 구체적인 조언 지도를 통하여 발명을 가능하게 한 자. 이게 발명자라는 거죠. 발명자. 그와 같이 기술적 사상의 창작행위에 실질적으로 기여하기에 이르러야 발명자라고 보는 거예요. 발명자, 즉 특허권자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연구일지가 있어요. 연구일지가 아주 구체적이어야 돼요. 연구일지가. 그리고 대부분이 또 특허권 관련 직접 지출한 비용 등이 구체적으로 확인해야 돼요. 지출한 비용이 구체적으로 확인해야 되고. 그런데 이런 게 확인이 됐다고 하더라도 대표이사 같은 경우는 법인으로부터 급여를 받잖아요. 대표이사는 법인으로부터 급여를 받아요. 그것도 많이 받는단 말이죠. 이 급여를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대표이사 개인적으로 연구를 했더라도 이 연구한 특허권 자체가 이 급여를 준다는 것은 이 특허권도 법인 소유라는 거예요. 법인 소유. 대표이사 개인적으로 연구를 했더라도 이 많은 급여를 준다는 것은 이러한 연구까지도 법인의 소유라는 거죠. 그래서 이 대표이사한테 이런 것까지도 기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원래 법인 소유다. 그래서 대부분이 이 특허권을 양도하는 것은 거의 대부분이 진다는 거. 그래서 혹시라도 특허권을 가지고 가지급금을 회수하는 그러한 컨설팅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대표이사한테 회계팀장이라고 하더라도 아, 이게 특허권 있는데 이거를 대표님 개인 명의 특허권을 감정평가를 해서 법인한테 가지급금을 상환하는 그러한 어떤 그림을 그리면 아주 큰 코 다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조그마한 회사들 같은 경우는 가지급금이 있잖아요. 보통 뭐 주임종 단기 채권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선급금으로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근데 이러한 주임종 단기 채권을 보통 이제 그 세무서 직원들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를 잘 못 봐요. 재무제표에 대해서 약간 뭐랄까 어떤 그 재무제표의 어떤 구성 원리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잘 캐치를 못해요. 재무제표에 대해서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몰라요. 그래서 이제 조그마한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주임종 단기 채권을 그 자본으로 떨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냥 정기오류 수용 손실로 해가지고 이익잉여금 자본 계정으로 정기오류 수용 손실로 해서 가지급금을 없애버리는 거죠. 마이너스로 해서 없애버리는 뭐 이런 경우 해도 뭐 세무서 직원들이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경우도 위험한 게 뭐냐면 우리가 다른 계정 과목으로 주임종 단기 채권을 뭐 미지급금으로 떨어버린다든지, 예, 이런 경우들도 많고 외상 매입금에서 떨어버린다든지 실제로 외상 매입금이 있는데 이거를 뭐예요? 다 갚은 것처럼 하면서 주임 단기 채권을 떨어버리고. 근데 이런 경우들은 정말 위험한 게 뭐냐면 뭐 조그마한 회사들은 조사가 안 될 확률이 크지만 큰 어느 정도 조사가 되면 이런 경우들은 뭐예요? 다 상해 처리 된다는 거예요. 가지급금 전체가 상해 처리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급금에 대한 인정이자도 계산해서 5년치가 또 상해 처리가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거를 만약 떨어버렸다, 재무제표상에서 다른 계정 과목으로. 그러면 세무서 처분청에서 조사해서 걸리는 즉시 가지급금 전체가 상해 처리된다는 거. 자, 오늘은 가지급금 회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